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주일 예배를 마치고 일요일이라서 시간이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 주중에 있는 강의 준비 때문에 소연이를 잠깐 만날 예정이고, 강의 준비하면서 또 이제 저희가 잘 가는 카페가 있어요. 거기 이제 길고양이도 케어하고 있고 <laughs> 해가지고 거기 가서 고양이랑 놀면서 카페에서 오늘 작업을 좀 할 예정입니다. 지방 강의가 좀 많이 잡혀가지고 기분도 좋아요. 지금 기분도 좋고 제가 좀 바빠가지고 제 영상 찍을 그게 없었어요. 정신 차리면서 강의하기가 바빠가지고 <laughs> 너무 힘들었죠. 근데 오늘 주일이니까 오늘 교회 갔다가 시간이 돼서 지금 카페를 갈 예정입니다. 카페 가서 또 소연이랑 또 우리 쌍봉이 보여드릴게요. 카페에 있는 쌍봉이. 그러면 이따 만나요. 저는 또 병원에서 우리 쌍봉이 거 찾아가지고 지금 <laughs> 가고 있습니다. 쌍봉이 오늘 날씨 진짜 엄청 좋네요. 날씨가 약간 그 한여름 날씨가 다시 온 것 같아요. 이번에 좀 근데 며칠 덥다고 하니까 여름옷 거의 정리하려고 했는데 여름옷 다시 꺼내서 입기 시작했어. <laughs> 너무 더워. 더운 날 또 에어컨 바람 조심하시고 이럴 때 감기. 목이 지금 가라앉아가지고 아침에 또 엄청 부었어. 또 쌍봉이 만나서 소독하고 해야 되니까 면봉이랑 이런 게 없어가지고 지금 어떻게 뭐 솜도 없는데 휴지랑 물티슈를 챙겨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의정부 나크타라는 카페거든요. 근데 여기가 생긴 지는 얼마 안 됐어요. 저희도 얼마 안 돼, 언니가 우연히 알게 된 나크타 야외 카페인데 사람이 진짜 많아요. 진짜 많아서 이렇게 셔틀버스가 다녀요. 셔틀버스가 다닐 정도로. 그래서 아래에다가 주차를 하고 셔틀버스를 타고 올라가면 되는데 셔틀버스도 지금 <laughs> 만석이고 저 주차는 위로 올라가서 못 한다고 해가지고 저는 아예 두고 그냥 걸어간다고 했습니다. 제가 저 쌍봉이 약 사온 동생인데 안 될까요? 했는데 안 돼요. 그래서 <laughs> 주차를 <laughs> 밑에서 하고 씩씩하게 걸어가고 있어요. 오늘 날씨가 엄청 더운데 이런 날 내가 또 이렇게 운동을 하네. 150m 걸으면 된다 했는데 150m 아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언니는 아직 오는 길이고 저는 먼저 도착해서 쌍봉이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우리 쌍봉이 있는데 우리 쌍봉이 약을 들고, 와, 장난 아니죠? 야외가 이렇게 생겼어요. 엄청 넓답니다. 그럼 쌍봉이를 찾아볼까요?
급소입니다. <laughs> 진짜 귀여워. 아, 지금 라큐타에서 그 정도면 구두를 못 신겠네.
문제야.
언니 셔틀 타고 내려갈 거예요? 나 걸어왔어 나.
어떻게?
이거 타세요.
아, 이거예요?
이거 셔틀이에요.
아,
저 밑에 차가 어디 계세요?
저 밑에 계세요.
어디까지 가시는데? 아, 거기까지는 안 가요. 요 밑에까지밖에 안 가요.
네.
다음 차 타세요.
으구구 그랬죠요. <laughs>
물고 있는 거 봐.
급소 물었어요?
근데 가만히 살살 물으라고.
아니 물고 잔다 언니.
내가 보기에 얘 약간 아기 때 떨어져가지고 젖 먹는 그런 느낌.
젖먹 맞아 하나 보다. 그래 그래요 그래요. 어구 그래요. 어구 그래요. 우리 애기들.
서로 얼마나 의지가 되겠어.
어이 그랬죠. 어구야.
지금 발기돼가지고 임신하는 건 아니지?
자, 모든 일정 마치고 집으로 가는 길. 옷이 또 바뀌었죠? 주막 가서 씻고 편하게 옷 입고 밥을 먹고, 네, 뭉쳐야 찬다까지 <laughs> 보고 집으로 왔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이렇게 마무리. 아, 별거 없는 저의 또 주일 일상이었죠. 아, 오랜만에 안녕, 잘 자요.